이번 세션은 언택트 시대의 업무 환경 변화에 따른 효율적인 인증 방법에 대해서 진행을 해주실 텐데요. 김필재 굿모닝아이텍 미래테크놀로지 팀장님의 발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미래테크놀로지의 김필재 팀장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업무 환경 변화에 따른 효율적 사용자 인증인데요. 코로나19 이후에 사회적 거리두기 시행이나 아니면 외부 활동의 축소 등 일상생활에 많은 변화들이 일어나고 있고요. 업무 형태 또한 재택근무 형태로 많이 확대 시행되고 있어서 이러한 변화들에 의해서 지금 언택트 시대라는 용어들이 상당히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온라인 중심의 산업 변화에 따른 보안 위험 요소하고 그다음에 해결 방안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택트라는 말 뜻은 접촉을 뜻하는 컨택하고 그다음에 부정의 의미는 un이라는 걸 붙여서 트렌드 코리아 2018에서 최초로 언급된 용어입니다. 이거는 4차 산업기술의 발전으로 로보 어드바이저나 챗봇 아니면 키오스크 시스템 같은 그런 대면 서비스로 이행되던 기술들이 점차 AI 기반으로 보편화되면서 최초로 시행이 됐고요. 최근에는 SNS나 그런 디지털 기반 커뮤니케이션에 익숙한 세대들을 중심으로 점차 확산되다가 코로나19로 거치면서 사회 전반 산업으로 도입 속도가 점점 빨라지고 있습니다. 특히 배달앱을 비롯한 서비스와 그리고 디지털 화폐 등이 요즘 많이 크게 늘어나는데요. Cashless, 현금이 필요 없는 환경 등에 의해서 언택트 환경이 더욱더 가속화되고 있다고 봅니다. 요거는 코로나19 이후에 비대면 서비스 이용 현황하고 그다음에 이용 빈도하고 향후에 어떤 서비스를 더 이용할 것인가에 대한 조사 결과입니다. 보시면은 실시간 원격 영상 시청이나 배달앱 음식 주문 이런 게 코로나19 이후에 특히 많이 증가를 했고요. 향후에 어떤 서비스를 이용하게 될 것인가라는 설문조사에서 보면은 온라인 보험금 청구, 온라인 원격 강의, 온라인 도서관, 드라이브스루 쇼핑, 온라인 종교활동 같은 그런 게 늘어나고, 최근에는 전시회나 콘서트, 그다음에 공연 관람이나 채용 면접, 경조사까지도 대면 서비스로 시작이 되고 있고, 이런 서비스를 이용하겠다는 의견이 코로나 이전보다 대략 한 10배 정도 늘어난 수치로 조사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이런 온라인 기반의 서비스를 이용하는 경우에 그 공격 대상으로 노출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거든요. 사용자에서 보면은 현재도 뭐 재난지원금 문자라든가 택배 관련 문자를 사칭한 그 스미싱 공격이라든가, 그 금융권에서 보면은 코로나19 관련 그 악성 메일을 유포해서 그 사용자들의 PC를 감염시키는 그런 시도들이 있고요. 기업에서 보면은 지금 재택근무자 PC를 통한 계정 탈취 후에 그 접속을 한다던가 아니면 화상회의 시스템에 접속 비밀번호를 해킹을 해서 대화방에서 회의 진행을 방해를 한다든가 아니면 대화방 내에 그 악성 코드 유포 등을 통해서 사고가 발생한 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사고 발생 위험이 상당히 높은 시기입니다. 지금 요거는 재택근무자를 대상으로 그 키사에서 설문조사를 한 건데요. 재택근무자들이 그 업무 시스템을 접속을 하실 때 실제 어떤 단말을 이용을 하시고 어느 곳에서 그 근무를 하시는지에 대한 비율입니다. 보시면은 지금 그 개인 PC를 많이 사용을 하시는데 이때 이제 보안 업데이트나 아니면 뭐 백신 그런 그 최신 업데이트를 하고 사용을 하느냐라는 비율에 23%는 전혀 사용을 하고 있지 않다고 말씀을 하셨고, 코로나 이전까지 확대를 해보면은 대략 45%는 그 보안 패치를 하지 않는 걸로 조사가 되어 있습니다. 이 결과가 중요한 이유가 해커나 악성 코드에 미리 감염된 개인 PC 같은 경우에는 그 업무용 PC를 접속을 하실 때 그 계정 유출의 그 위험성이 높습니다. 특히나 그 공개된 와이파이나 아니면 PC방 등에서 그 공용 PC 이용을 자제하도록 사용자의 주의가 필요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것은 디도스 공격에 대한 수치를 기록을 한 건데요. 작년 1분기하고 올해 1분기를 비교를 해보면은 디도스 공격 수는 약 80% 정도 증가했고, 디도스 공격 지속 시간은 114% 정도 증가한 걸로 볼 수 있습니다. 이 공격 빈도가 증가한 것은 공격 대상이 늘었다는 의미인데요. 이거는 다수의 비율들이 이제 재택근무 그 업무용 PC에 공격 당한 걸로 볼 수가 있겠고, 그 해커들 입장에서는 보안 인프라가 잘 구성되어 있는 그 업무망의 직접 공격보다는 그 개인 PC를 해킹해서 사용자 계정을 탈취한 후에 업무 시스템에 침투하는 게 훨씬 손쉽기 때문에 그 해커들의 최근 표적이 되고 있다고 봅니다. 그렇다면 재택근무를 할 때는 그 회사에서도 어떤 준비가 돼야 될 텐데, 그 실제로 사용자들이 어느 정도 규모로 재택근무를 하고, 그다음에 그 사용자들이 외부에서 업무 시스템이나 VPN, VDI 이런 식으로 어떤 곳에 접속을 할지, 그리고 그 접속을 할 때 수량은 넉넉한지 등을 파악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접속을 할 때 업무 절차라든가 보안 지침을 잘 준수할 수 있도록 유의시켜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무엇보다도 시간적 여유가 있다면은 모의훈련 같은 거를 통해서 어떤 문제점이 있는지 사전에 파악을 하신 다음에 그런 걸 보완을 해서 서비스를 운영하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긴 하지만은 최근에 좀 급격히 진행이 되다 보니까 그런 준비 없이 재택근무를 시행하는 회사도 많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충분한 준비 기간이 없는 경우에는 최소한 핵심 요소들은 반드시 적용돼야 되고, 그리고 문제점이 발생했을 때는 발빠른 조치가 필요합니다. 요건 아이디 비밀번호만으로 업무 시스템 로그인한다는 비율이 63%가 되더라고요. 아직도 많은 기업들에서 요즘 가장 널리 퍼진 게 2차 인증이 안 되고 단순히 아이디하고 비밀번호로만 로그인을 하시는데요. 좀 전에 설문조사에서도 보셨지만은 약성 코드나 감염 등의 위험이 있을 경우에 이 계정이 쉽게 탈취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침해 사고로 이어질 수 있고요. 기업 입장에서 보면은 중요 정보의 유출이라든가 아니면 또 다른 2차 피해로 이어질 수 있을 만큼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비밀번호의 역사를 좀 잠깐 살펴보자고 하면은 1970년대에 비밀번호를 이용한 서비스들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그때는 단순히 그냥 숫자 4자리 이런 식으로 외부의 영향이 없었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안 됐었는데, 해킹 기술의 발달과 그다음에 인터넷 등이 발달을 하면서 외부에 이제 침입들이 많아지게 되죠. 그래서 비밀번호 사용 일수를 제한을 한다든가 아니면 생성 규칙을 복잡하게 만든다든가 그런 식으로 대응을 해왔습니다. 그러는 중에 공인인증서하고 OTP 같은 인증 방식이 새롭게 등장을 하면서 기존 비밀번호의 취약점을 좀 대체할 수 있다라고 해서 많이 쓰이게 되죠. 근데 그것도 지금 내부 보안 강화나 아니면은 법적으로 2차 인증에 대한 이슈들이 하나씩 나오면서, 그렇다면 기존의 비밀번호와 OTP나 아니면 사설인증서, 보안문자 그런 것들을 결합한 다중인증을 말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다중인증을 많이 하게 되는데 인증 절차가 복잡해질수록 사용자들이 한 가지 불만을 느끼게 됩니다. 너무 복잡하다. 입력 단계가 많다. 그러면 담당자들한테 어필을 하게 되고, 담당자들은 저희 솔루션 업체들한테 사용하기 편하면서 보안성은 그대로 유지되는 방법을 좀 강구를 해달라라는 요청을 하시게 되죠. 그래서 그렇게 나온 게 최근에 가장 인기 있는 파이도입니다. 간편인증에 대한 해결책으로 급부상한 건데요. 요거는 암호 대신 온라인에서 생체 정보를 이용해서 사용자를 식별하는 기술로 2013년도부터 아이폰에서 처음 지문인식 센서가 등장을 한 이후에 현재는 출시되는 거의 모든 스마트폰에 탑재가 되고 있고요. 요건 최근에는 금융 거래라든가 아니면 간편 결제, 기업에서는 업무 시스템에 로그인하실 때 2차 인증, 그리고 아니면 비밀번호로 대체를 하신다든가 그런 식으로 많이 사용을 하고 계십니다.
최근에 생체 기술은 상당히 빠르게 발전을 하고 있고요. 실제 특허 출원으로만 봐더라도 연평균 23.7%나 될 정도로 높은 성장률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시장 규모도 2017년에 148억 달러에서 2020년에는 346억 달러로 2배 이상 증가된 걸로 보고 있는데요. 활용 분야도 최초에는 모바일이나 웨어러블 기기에서 지금은 헬스케어나 금융, 출입 통제, 스마트홈, IoT 분야에도 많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실례로 중국 같은 경우에는 CCTV에 사람 얼굴이 포착이 되면은 수분 내에 그 사람의 신원이 검색이 된다고 할 정도로 기술 속도가 상당히 빠르게 발전하고 있습니다. 생체 인증은 사용자의 신원을 빠르게 식별하는 방법이거든요. 근데 비밀번호가 없이 간편 인증을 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반면에 해킹 시연 등에 의한 보안 취약점도 보고되고 있습니다. 취약점 같은 경우는 크게 세 가지 정도로 구분을 할 수가 있겠는데요. 첫 번째는 3D 프린팅 지문이나 초고화질 사진, 레이저 프린팅 콘택트 렌즈, 밀랍손 그런 것을 이용해서 해킹 사례가 실제로 보고되고 있고, 요거는 신뢰성의 문제가 제기되는 연결로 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생체 정보는 변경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만약 해킹이 된다고 하면은 비밀번호처럼 쉽게 변경을 할 수가 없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 문제가 가장 생체 인증에서는 큰 단점이라고 보고 있고요. 마지막으로는 생체 정보가 반복된 패턴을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2018년도 4월에 나시르 메몬 뉴욕대 교수가 8,200개의 지문 패턴을 분석해서 마스터 지문이라는 걸 하나 만들었습니다. 그 마스터 지문을 가지고 스마트폰에 지문 인증으로 잠긴 스마트폰을 열었을 경우에 65% 정도 되는 스마트폰이 실제로 잠금이 해제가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생체 인증만으로는 간편은 하지만은 보안성이 떨어진다라고 해서 최근에 다중인증을 이용을 하거든요. 그래서 생체 인증하고 OTP를 결합을 한다든가 아니면 두 가지 방식의 생체 인증을 결합을 한다든가 그런 다중인증이 실제로 많이 널리 퍼지고 있고요. 2017년도에 Black Hat Conference라는 해커들의 컨퍼런스가 하나 있거든요. 거기에서 설문조사를 하나 했는데 해커들을 대상으로 해킹하기 가장 힘든 게 뭐냐 했더니 다중인증이라는 설문이 38% 정도로 조사가 되었습니다. 이거는 해커들도 두 차례, 세 차례 계속 인증을 통해서 시스템을 접속을 해야 되는 시스템들은 뚫기가 어렵다라는 걸 인정한 설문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 파이도에서는 최근에 그 걸음걸이나 아니면은 그 스마트폰을 쓸 때 기울기라든가 그런 후천적인 행동을 가지고 머신러닝 기능을 통해서 그 비교하는 그 인증 기술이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선천적인 생체 정보하고 후천적인 행동 패턴들을 조합한 multimodal 인증 방식으로 변화가 되고 있는데요. 요거는 그 앞으로 가장 많이 쓰는 인증 방식으로 전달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페이지는 시간상 잠깐 <laughs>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인증 솔루션 같은 경우는 다양한 업무 시스템을 대상으로 여러 가지 인증 방식을 제공하면서 다중 인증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업무 환경으로 보자면은 이전에는 외부 사용자들의 VPN 접속용으로 최초에 많이 도입이 됐었는데, 최근에는 기업 내부 보안 규정이 강화됨에 따라서 groupware라든가 SSO, 전사 업무 시스템까지 적용 범위가 넓어지고 있습니다. 저희 솔루션 특징은 사용자가 한 개의 인증 매체를 가지고 여러 가지 업무 시스템에 로그인을 할 수가 있다는 건데요. 그 업무 위치라든가 담당 업무에 따라서 하드웨어 또는 소프트웨어형 인증 매체를 선택해서 사용할 수 있는 확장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비대면 시대에 발맞춰서 저희 그 인증 시스템도 사용자 포털이라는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그 사용자들이 인증 매체 발급 시 업무 시간 이후 또는 주말의 경우에는 그 관리자가 없으면은 그 발급이 지연되는 그런 좀 안 좋은 게 있었거든요. 이게 업무 연속성이 좀 떨어지는 게 있어서 저희가 사용자 포털이라는 서비스를 통해 사용자들이 직접 그 발급이라든가 아니면 뭐 임시 OTP라든가 그런 거를 직접 발급할 수 있게끔 만들었고요. 실제로 저희 사용자 포털을 도입한 고객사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한 결과는 평균 1시간 반 정도 걸리던 발급 시간이 한 10분 정도로 줄어들었고요. 관리자들 같은 경우에는 발급 업무 관련해서 업무 빈도가 약 80% 정도 줄었다고 대답을 했습니다. 저희 인증 시스템은 그 하드웨어 타입과 소프트웨어 타입, 우리나라에 현재 나와 있는 모든 그 인증 매체, 특히 OTP 같은 경우는 전부 다 보유를 하고 있고요. 하드웨어 같은 경우는 그 voice OTP라는 음성으로 인증번호를 불러주는 장치를 유일하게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인증 시스템 구성을 간단하게 그림으로 표현을 해봤는데요. 저희는 크게 인증 서비스와 그다음에 관리 콘솔에서 제공을 하는 기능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관리자 페이지 같은 경우에는 사용자라든가 매체 관리, 그다음에 감사 로그 같은 경우는 실제 CSV 파일로 export가 가능해서 보고자들이 보고서를 작성을 하실 때 백 데이터로도 사용을 할 수 있게끔 파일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 특징은 관리자 페이지의 관리 권한도 AIM 기반으로 관리자 계정별, 그다음에 사용자별, 레벨별 쓰실 수 있는 메뉴들을 다 각각 세분화해서 관리를 하실 수 있게끔 하고 있고, ACL 기능을 제공해서 관리자 계정이 탈취를 당하더라도 지정된 위치가 아닌 다른 곳에서 로그인 하실 경우에는 방지하는 그런 기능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가 이제 실제 사례를 말씀드리자면은 크게 최근에 구축된 세 가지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A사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저희 하드웨어 OTP를 사용을 하고 계시던 고객사인데, 여기는 하드웨어다 보니까 접근성들이 많이 떨어지셨거든요. 지사나 그런 분들에서 이게 OTP 매체 같은 거를 놓고 왔을 경우에 로그인 힘들다, 그리고 관리자 업무부하가 많다라는 의견에 따라서 사용자가 선택할 수 있는 인증 방식을 최대 6가지를 제공을 해드리고, 사용자가 직접 어떤 방식에 의해서 선택을 할 수 있는 로그인을 하게끔 지원해드리는 인증 시스템을 구축을 했고요. B사 같은 경우는 SSO 포탈에 기존에 모바일 OTP를 도입을 하셨지만은 최근 FIDO를 도입을 하고 싶으셔서 FIDO를 추가로 도입을 한 상태고요. 간편 인증을 메인 매체로 해서 간편 인증이 불가능할 경우에는 기존처럼 OTP 번호를 입력을 해서 대체 인증이 가능하도록 구성을 하였습니다. C사 같은 경우에도 기존에 하드웨어 OTP를 사용을 하시던 고객사인데, 여기는 추가로 모바일 OTP를 도입을 원하셔서 모바일 OTP를 도입을 하면서 사용자들이 카드형을 쓰시는 분이 있고 모바일 OTP를 쓰시는 분이 있기 때문에 어떤 거를 입력을 해야 될지 잘 몰랐거든요. 그래서 로그인 화면에서 자기가 쓰는 매체를 선택을 하신 이후에 로그인할 수 있게끔 지원을 해드렸습니다. 저희 회사는 지금 20년 동안 OTP 인증 매체 인증 솔루션만 개발한 전문 회사입니다. GS 1등급이나 아니면은 FIDO 같은 경우에는 행동 기반 인증 방식이죠. 음성 인증 관련 서버 클라이언트 인증 장치까지 인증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2016년에는 코스닥에도 상장한 기술력과 재무 안전성을 인정받은 국내 최고의 인증 솔루션 회사라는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최고의 품질과 최상의 기술력으로 급변하는 IP 환경과 여러 가지 외부 위협으로부터 여러분의 자산을 안전하게 보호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